이제 삼 강 결론 또 생활 속에서 살아가기 강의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드림의 봉사와 실천에 대해서 말씀을 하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드림과 봉사를 실천한 대표적인 여인이었습니다. 당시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르며 여러 가지 생활 필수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신변을 공개한 여러 부인들 틈에 항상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의식주를 위한 금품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금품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머물러 계시는 동안에 꼭 필요한 것들이었습니다. 이러한 드림의 봉사가 부인들에 의해서 제공되었는데 그 가운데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고 그녀의 재산을 들여서 이런 봉사를 한 여인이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러한 봉사와 섬김은 요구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복음을 위하여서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걷고 또 헌신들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만 위해서 쓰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만 쓰는 게 아니라 이웃을 향하여서 선교도 하고 전도도 하는데, 선교라는 것은 해외에 나가서 어려운 나라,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곳에 가서 학교도 져주고 어려운 자들 위해서 구제도 하고 그들에게 배고픈 자에게 빵도 주고 이러한 일들을 하면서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죠. 오늘 교회들이, 한국 교회가 군대 안에서도 군복음화, 군선교를 위해서 많은 병사들, 지금이야 이제 군부대도 먹을 거 잘 나오고 하지만 배고프고 힘든 건 군에 가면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에 수많은 교회들이 위문을 하고 많은 젊은 장병들이 주께로 돌아왔죠. 또 힘들고 어려운 시대 때에 지금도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교회에서 많은 물질로 구제를 하고 있고 의료기관, 봉사기관, 학교 등을 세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지금 이 시간에도 이러한 봉사와 섬김은 계속 교회들을 통하여서 요구되고 있고 헌신되어야 되는 겁니다. 봉사와 드림은 나 중심이 아닌 이웃과 불우한 자들에게 먼저 집중되어야 할 것이고, 이 구제와 또 나눔에 대한 그 얘기는 성경의 구약시대 때부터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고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인격자는 섬김의 마음과 정성으로 돕는 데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천오 년도에 임해식 목사라는 분이 쓴 우리 사는 동안에 필요한 여덟 단어라는 책에 의하면 부산의 대연 농협에서 근무하던 이재학 씨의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는 마흔 살이 넘은 나이에 꿈에도 생각할 수 없었던 백혈병을 선고받았습니다. 그의 부인은 소아마비로 고생하고 있었고 설상가상으로 그의 자녀는 뇌성마비를 앓고, 앓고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농협 선교회 소속 직원들은 서로 매일 한 개씩 한 끼씩 금식하며 하나님께 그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가정을 도와주시옵소서. 부인도 자녀들도 또 본인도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병 속에 고통 속에 있습니다. 이 직원 신우회 선교회들은 하나같이 한마음으로 한 끼씩 금식하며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로 시스템을 통해 이 소식이 전국 사무소로 전해지면서 온정의 손길들이 전해졌습니다. 일 차분 성금 육백만 원이 모금되어 그의 손에 전달되었을 때 이재학 씨는 동료들의 뜨거운 사랑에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사회 분위기 속에서도 바로 이 동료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알고 위기 속에서도 서로를 감싸주는 따뜻한 사랑이 있기에 아직 세상은 살만한 곳이었다는 것을 모두에게 감동을 주는 일이었습니다. 바이든의 그림 가운데 헌신을 준비하는 막달라 마리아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은 향유병을 든 막달라 마리아가 슬픔에 가득 찬 얼굴로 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습을 표현했는데 예수님의 고난을 예고하는 듯한 슬픔의 빛이 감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인류 구원을 위해 옥합을 깨뜨렸을 때 예수님의 고난 너머에는 찬란한 부활의 여명이 있었던 것입니다. 너무나도 각박한 오늘의 현실이지만 주님을 향한 마리아의 헌신처럼 이웃을 향해 옥합을 깨뜨리는 희생만 있다면 우리의 내일도 밝아오리라 기대해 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삼 일만 더 참기, 이 부분에 대해 막달라가 우리에게 준 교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 마을에 꽃 파는 할머니가 있었는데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얼굴에는 깊이 주름이, 주름이 파였지만 그 할머니 얼굴에서는 늘 웃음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파는 꽃처럼 아름다운 얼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할머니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할머니, 그렇게 생활도 곤궁하고 외로운데 항상 웃으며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그러자 할머니는 활짝 웃으며 난들 괴로움이 없겠소. 나는 나이 늙어서 자식들도 없고 외롭게 혼자서 살고 꽃을 팔고 사는데 잘 팔릴 때도 있고 안 팔릴 때도 있고 또 나이 먹었으니 몸이 아플 때도 있고 안 아플 때도 있는데 그래도 내가 늘 웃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죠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금요일날 십자가에 못 박혀 처절한 절망으로 죽으셨으나 주일날 아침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이게 그가 기뻐할 수 있고 인내할 수 있는 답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할머니 말합니다. 나는 항상 내 인생에 고통과 괴로움이 다가오면 삼 일만 기다리자. 삼 일만 기다리자. 오늘 내일 고통이 다가와도 삼 일이 지나면 주님께서 부활한 것처럼 내게 즐거움이 다가올 것이니 절망하지 말고 삼 일만 기다리자라고 다짐했다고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할머니가 삶을 살아가면서 고통스러울 때마다 삼 일만 기다리면 고통이 사라지고 어려움이 사라지고 희망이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할머니는 절대 절망의 고통 중에서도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절대 믿음으로 행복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시대, 또 더군다나 코로나 팬데믹 너무 힘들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봅니다. 절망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삼 일만, 삼 일만, 삼 일만 더 기다리면 절망이 희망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주님은 어떤 절망 속에서도 오늘날 소망으로 부활을 주시는 것입니다. 시간 관계상 하면 비대면 강의 때문에 우리 학생들 대면하지 못해서 교수님이 더 이런 부분을 자세히 어, 설명하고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과 대화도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또 좀 인내하면서 교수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강의하고 하다 보면 또 대면도 하고 좋은 날을 오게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오늘날 소망으로 부활을 주시는 분입니다. 죽음을 이기고 일어난 것이 부활입니다. 우리 생애가 어둡고 캄캄하고 얼어붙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를 부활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막달라 마리아처럼 포기하지 말고 희망을 갖고 인내하면 우리의 비전도 성취하게 되고 위대한 축복과 번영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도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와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의 이 현실을 잘 인내하면서 미래에 대한 소망을 기대하고 나간다면 반드시 좋은 여러분에게도 미래가 여러분의 계획과 꿈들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샬롬.